자, 안녕하세요. 태세비입니다. 오늘은 원래의 이제 직업인, 좀 손님 오실 수 있어서 제가 마스크는 좀 쓰고 진행해야 될 것 같고요. 원래 직업인 이제 뭐 카페 음료, 요거를 또 오랜만에 또 하나 올리려고 해요. 자, 오늘 할 거는 뭐냐면 저희가 이제 자몽청이 다 떨어져서 자몽을 만들 건데, 자몽청을 만드는 건 누구나 알고 있고 이제 전에도 한번 제가 또 영상 올렸습니다. 근데 오늘은 기존에 만든 그 자몽 알갱이를 까서 단순히 넣고 절여서 이제 자몽청을 만드는 방식으로 하게 되면 굉장히 내추럴하고 자연적이라서 은은해서 좋긴 한데, 사실 그 자몽 에이드를 할 때는 색깔이 좀 연하다. 그리고 맛이 좀 너무 연한 느낌이 좀 있고요. 자몽차를 만들었을 때도 되게 내추럴하고 좋긴 하지만 뭔가 이 강렬한 그 자몽의 맛이 좀 약하다. 그래서 보통 자몽청에, 아마 카페에서는 다른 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자몽청에서 자몽 에이드를 만든다든가 자몽 차를 만들 때 보통 자몽 시럽 같은 거를 좀 섞을 거예요. 그리고 자몽 시럽을 섞으면 자몽의 향도 많이 올라오고, 그리고 이제 맛도 좀 더 진해지고, 그 다음에 색깔이 좀 불구스름한 색깔이 좀 더 진해지고, 그렇기 때문에 좀 먹음직스러워요. 그렇지 않으면 색깔이 좀 애매하죠. 좀 붉은 것도 아니고 약간 연분홍 빛깔 색깔이 좀 애매해서 예쁘지도 않고. 자, 그래서 그거를 특별하게 그 자몽 시럽을 따로 넣지 않고, 한 방에 그냥 모든 걸 쓸 수 있는 그 자몽청을 좀 만들 거고요. 자, 오늘 준비물은, 자, 이 자몽이 지금 탱탱한 게 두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두 개만 만들 거고, 저희는 뭐 많이는 안 만들 거고요. 자몽 전문점이 아니기 때문에 자몽 두 개 할 거고요. 일단 레몬은 하나를 쓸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 보이는 요거는 그 히비스커스 티예요. 히비스커스 티가, 히비스커스 자체가 약간 그 쌉쌀한 맛이 자몽과 레몬 사이에 그 자몽의 맛을 좀 더 많이 올려주고, 이게 색깔이 또 엄청 이쁩니다. 그래서 색깔이 붉은 색깔을 내기 때문에 요거를 같이 넣어줄 거예요. 이걸로 색깔과 맛을 좀 더 맛깔스럽게 잡아줄 건데, 요거는 보통 티백의 티가 보통 한 1g, 1.5g 요 정도, 1g과 2g 사이 정도에 보통 들어있거든요. 이건 또 잘 우러나고, 그러니까 지금 티백이 저는 없고 잎차만 있기 때문에 잎차를 약 한 5에서 6g 정도 쓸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보통 그 뭐죠? 이렇게 다시백 같은 거에 우려서 이렇게 국물을 우려내도 되는데, 지금 다시백이 또 공교롭게도 없고 티백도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 잎차를 사용을 하고, 이 잎차를 뜨거운 물에 그냥 우려버리고, 나중에 이 거름망 같은 걸로 잎차를 걸러내서 쓸 겁니다. 아이고, 아이고. 요거를 걸러내서 쓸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한번 진행을 해볼 거고요. 자, 오늘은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티백에 한 5개에서 6개 분량 정도, 한 5개 분량 정도로 우리면 될 것 같고요. 물은 뜨거운 물 100g으로 이 잎차를 이렇게, 요거를 일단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뜨거운 물 준비를 했고요. 비커에 뜨거운 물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잎차를 한 5g, 6g 정도, 더 많이 넣어도 상관없어요. 색깔 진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좀 붉은색이 잘 우러나올 때까지 일단 충분히 우려낼게요. 벌써부터 빨간 색감이 좀 들어오고 있죠? 이 색깔이 시간이 지나면 굉장히 빨간 색감을 굉장히 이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요거를 사용을 할 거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자몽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자몽을 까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일단 머리 날려주고요. 칼집을 내고 여기를 알맞게 반을 좀 갈라서요. 이렇게 벌려줍니다. 그리고 이 자몽과 이 껍질 사이로 칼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빼면 여기 깎이죠. 그러면서 이 하얀색이 얘를 지금 붙잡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이렇게 긁어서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긁어서 이렇게 긁어서 이런 식으로 빼주면 됩니다. 이런 느낌, 그냥 이런 느낌. 이거 어렵지 않으니까 이런 것들은 패스하고, 자, 이렇게 똑같죠? 이렇게. 이것도 레드 자몽, 그러니까 dark red 자몽이 나올 때가 있고 루비 레드 자몽이 나올 때가 있는데, 루비 레드는 알알이 안 뜯어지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자몽이 다크 레드 자몽이 나오는 시즌에 사실 만드는 게 조금 좋고요. 루비 레드는 별로 자몽청 만들기에는 적합하지 않다. 자, 이렇게 자몽은 다 깠습니다. 자몽은 다 깠고요. 자, 자몽 다 깐 상태에서 설탕도, 이 자몽이 지금 깐 게 400g 정도 돼요. 그래서 설탕 400g 정도 되고 저는 한 350g 정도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350g을 넣고요. 자, 그리고 레몬 한 개인데요. 레몬 반 개를 자르고요. 하나는 반 개는 짜줍니다.
짜준 상태에서 반 개 짜준 상태에서 여기 그대로 넣을게요. 반 개만, 자몽 2개, 레몬 1개, 레몬 1개 중에 반 개는 짜서 넣고요. 나머지 하나는 슬라이스를 칠 거예요. 슬라이스를 어떻게 칠까? 예쁘게 슬라이스 쳐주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렇게. 이걸 넣었을 때 붉은색에 노란색이 되게 잘 어울리기도 하고, 그래서 비주얼적으로도 좀 그렇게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자, 이렇게 넣고요. 자, 자몽 이렇게 다 끝났고요. 자, 나머지 아까 전에 봤던 이제 그 티가 있죠? 티가 얼마나 우러났는지 잠깐 볼게요. 자, 티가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우러났어요. 이렇게 색감 보이시나요? 붉은색 이렇게 됐죠? 그럼 이 붉은색을 잠깐 빼서 이 붉은색을 여기다 넣을게요. 저는 티백이 아니라 잎차를 사용했으니까 망으로 이렇게 해서 잎차를 좀 더 우려줘도 상관없습니다. 오래 우릴수록 빨간색이 잘 우러나니까 이렇게 해서 좀 오래 담가놔도 되고요. 저는 그냥 방법만 좀 보여주니까 이렇게 좀 간편하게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잎차를 붉은색 잘 보이죠? 꼭 와인 따르듯이 와인과 같은 색감이 잘 나오고 있어요. 색깔 되게 예쁘다. 색깔 되게 예쁘죠? 와인 색깔. 와인 색깔. 자, 요렇게 됐고요. 얘는 색깔 예쁘다. 이렇게. 어차피 요런 자몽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굳이 안 해줘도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한 알 한 알 잘 풀어져요. 그래서 그 계란의 알끈처럼 하얀색 끈만 조금 제거를 해주면 특별하게 건들지 않아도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것의 지금 색감도 굉장히 색감이 잘 나오는 데다가 맛도 히비스커스의 그 약간 그 새콤한 맛이 자몽 맛을 받쳐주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서 자몽청을 사용하면 따로 자몽 시럽이나 이런 것들을 따로 쓰지 않아도 아주 만족스러운 맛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자몽청 잘 활용하셔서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